자, 우리 마가복음 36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6장 45절에서 52절입니다. 오늘 이제 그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나서 하시는 아주 그 다급한 행동이 좀 포착이 됩니다. 자, 그 부분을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45절부터 52절까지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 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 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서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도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아멘. 먼저 우리가 오늘 기도하러 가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이제 기도죠. 기도하러 가시는 예수님과 그리고 제자들은 또 다른 사역을 하기 위해서 제자들은 이제 배를 타러 갑니다. 그죠? 배 타러 가는 제자들, 이게 두 그룹이 이렇게 나오는데, 먼저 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왜 갑자기 이렇게 서둘렀을까? 왜냐하면 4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즉시 재촉. 그러니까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그러니까 앞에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었죠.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이 내용 가운데 이 무리들이 얼마나 흥분했겠어요. 그리고 제자들도 신났겠죠. 그 얼마나 그 축제 분위기입니까? 근데 그걸 예수님이 아주 냉정하게 끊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런 끊는 표현으로 나오는 이제 표현이 즉시, 즉시라는, 그다음 재촉하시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다급하게 무언가를 서두르고 계시는 예수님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예수님의 행동은 변화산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베드로가 너무 좋아서 여기 초막 셋을 짓고 싶습니다. 주님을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뭐 이렇게 그 안주하는 것을 제자들은 또 정착하는 것을, 그리고 그곳에 뭔가 이제 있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지만, 그렇지만 예수님은 그거를 즉시 깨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예수님께서 무리를 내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그들을 보내십니다. 이렇게. 자, 급작스러운 이별의 원인이 어디 있냐? 사실 이제 병행구절에 마태복음, 요한복음에 나오는데 마태복음에 자세히 나옵니다. 마태복음 14장에 이들이 정치적 메시아로 예수님을 이렇게 이제 로마의 속국이 아니라 독립된 그 유대를 위해서 이제 정치적 메시아, 진짜 메시아가 왔다라고 추종할까봐, 그래서 예수님이 급작스럽게 이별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벳새다로 가게 했다 그러는데 사실 최종 목적지는 벳새다가 아니라 요한복음 6장 17절에 나오지만 가버나움이에요. 최종 목적지는 가버나움인데 우선 이제 경유지인 벳새다로 빨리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그리고 46절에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무리는 군중도 지금 제자들과도 작별하셨죠. 예수님은 둘 다 작별하신 거예요. 무리만이 아니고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자, 예수님의 가신 곳이 어디냐? 예수님이 방향을 정하신 곳이 기도입니다. 기도. 예수님은 그래서 뭐예요? 자, 이러한 분위기를 애써 깨신 가장 구체적인 이유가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하러 늘 하시는 건 산으로 가시죠. 그래서 산으로, 아주 한적한 곳으로, 조용한 곳으로 기도하러 산으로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목적은 뭐냐? 기도의 목적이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떨 때 기도할까요? 우리 기도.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늘 기도합니다. 네. 그러면 늘 기도하지만 더 간절히 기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기도의 표본을 보여주신 것 같아요. 지금 예수님이 얼마나 바쁘시면요, 즉시 재촉하여 어디로 보냅니까? 이제 뒤에 나옵니다. 47절에 나옵니다만 저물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이제 계속 있으면 안 되고 빨리 다음 사역지로 가는 그 과정 중에 그 찰나에, 그러니까 굉장히 바쁘죠. 너무너무 분주하고 바빠요. 근데 예수님은 아마도 이 저물매니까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던 중에 습관에 따라 새벽 미명에도 하셨지만 저녁에도 기도하시지 않았겠는가. 그래서 저녁쯤 돼서 예수님께서 또 다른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러 가신 거예요. 자, 그래서 그렇게 보면 예수님의 기도는 뭐냐? 예수님의 기도는 하루를 마무리하시는 것도 있지만 이 기도 자체가 예수님에게 뭐죠? 힘이고 쉼이고 어떤 사역의 에너지죠. 사역의 에너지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러 가신 거예요. 그 바쁜 와중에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이 뭐냐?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그래서 기도하러 홀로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 데려가지도 않으셨어요. 이럴 때. 홀로 가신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을 먼저 보내신 거죠. 그런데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고 제자들을 보냈을 때 제자들이 따라서 예수님 저희도 그럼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가 없어요. 자, 여러분 오늘 이걸 좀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하는데 한번 예수님은 기도죠. 코드가 예수님 기도예요. 근데 제자들은 어떤지 제자들의 그 감정 상태 좀 볼게요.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홀로 뭍에 계시고 48절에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 사경은 이제 새벽 3시에서 6시예요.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심에, 사실 진짜 지나간 것도 아니에요. 제자들이 보기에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뭐로 보이죠? 뒤에 보면 유령으로 보입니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유령인가 하고 소리 지르니. 자, 제자들의 심리 상태, 심적 상태 보겠습니다. 자, 유령인가 하고, 여러분, 밤에 이렇게 바다 캄캄하잖아요. 근데 누가 걸어서 온 거 보니까 유령이라고 생각해요. 제자들이 보는 자신들이 생각대로, 두려움대로 그 감정 상태 그대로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상태가 뭐예요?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자, 제자들의 심적 상태, 두려움. 또 그들이 다 예수 보고 놀랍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계속 두려움이 지속되고 있는 거죠. 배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나 제자들의 마음이 심히 놀랍다. 놀라움. 예, 놀라움. 그리고 그 마음이 둔함, 둔하여짐. 자, 왜 둔해졌냐? 떡을, 즉 오병이어의 기적을 바로 직전에 보고서도 마음이 둔하여지고 말씀을 생각하지도 않고, 그리고 놀라움, 놀라고 두려워하고, 자, 이런 심적 상태가 계속 유지되고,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심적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자, 요 제자들과 예수님 뭐죠? 기도하러 가신 거죠. 그러니까 사명을 가지고 사역을 하는 함에 있어서 우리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그 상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이제 사역을 하다 보면 좀 잘 될 때가 있어요. 이게 막 속된 말로 꽂힐 때가 있고, 막 내가 맡고 있는 또 교회라든지 지체가 변화가 일어나고 하면 그 상태를 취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 의지하는 빈도가 작아지는 거예요. 그 무엇으로 가냐면 내 능력으로 가는 거예요. 내 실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심적 상태가 이렇게 되어버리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둔하여지는. 그러니까 오늘 가장 핵심적인 것이 뭐냐면 배를 타러 간 제자들의 모습이 기도가 없는 상태 속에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은 뭐냐? 두려움과 둔하여짐, 이런 심적 상태로 그 사역의 어떤 그 뭐랄까요? 그 항상성, 부름받은 자로서의 그 사역의 그 유지와 이런 것들이 제자들은 깡그리 무너져 있어서 한마디로 하는 제자들을 말하면 이 52절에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도 못하고, 자, 여러분 여기서 깨닫지 못한다는 뭘까요? 떡 떼시던 뜻이 뭐예요? 떡 떼시던, 자, 오병이어. 그러니까 오병이어 하나님의 나라가 역사 일어났죠. 이것을 그들이 직접 보고도 깨닫지 못한 거예요. 깨닫지 못한. 그러니까 깨닫지 못한 상황이니까 그들의 마음이 둔하여졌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 무엇을 깨달으라는 얘기죠. 어떤 걸 깨달으라는 얘기죠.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풍랑 중에 이것 말고도 마태복음에 나오죠. 폭풍 쳤을 때 예수님 오시죠. 이것이 상징하는 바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와 함께 계신다. 언제든지 우리와 동행하신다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시고 어떤 풍랑과 어떤 조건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아는 자리에 우리가 서 있다라는 것을, 그리고 우리가 어떤 존재냐면 그렇게 풍랑이 일고 그렇게 오늘 이제 노젓는 건 힘들죠. 우리의 그 여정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그 자리, 그래서 이 길이 정말 맞나. 그래서 예수님이 가라고 했는데 이게 너무 노젓는 게 힘든 거예요. 아, 좀 가면 좀 편히 가는으면 좋겠는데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길인가, 그죠? 그래서 예수님 홀로 묻혀 계신데 48절에 바람이 거슬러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저 건너편으로 가라 했으면 순풍을 주셔야지. 근데 왜 바람이 거스르는 곳에 힘겹게 노젓는 인생으로 그리고 그 또 밤에 가라고 하셔서 이런 왜 어려운 상황이 예수님이 가라고 한 게 맞나?
이 길이 지금 내가 가는 이 길이 예수님이 가라고 한 길이 맞나? 그러니까 이런 고민이 생긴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제자로서 살려고 하는데 너무 힘들죠. 너무 어렵고. 근데 이렇게 사는 거 맞나? 이 길 가는 거 정말 예수님이 원하는 것인가? 우리 혹시 잘못된 길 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것이 가득 찬 두려움의 심리 상태의 발현이 뭐냐? 유령이다. 이렇게 돼요. 그들이 내면으로 생각한 대로 그대로 뭐예요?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는 것조차도 유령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 그런 고통과 그런 절망과 그런 아픔의 상태에 제자들이 처해 있는 거죠. 그 전제는 뭘까요? 자, 예수님이 오늘 깨닫지 못한, 우리가 깨닫지 못하게 한 것이 뭐냐? 예수님에게 있고 이들에게 없는 거, 기도였어요. 그러니까 이 오병이어의 하나님 나라의 역사, 너희들에게 풍성하게 채워질 것이요, 너희가 함께할 것이요, 너희가 여전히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하고도 깨닫지 못하는 그것. 그래서 그것을 왜 그래서 둔하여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병이어의 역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가운데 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죠. 말씀을 좀 정리하자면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clears throat> 기도가 어떤 그 수단과 도구로서 작용할 때가 많습니다. 뭐냐면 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해결책으로서의 기도. 그러니까 기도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좁아져 있는 거예요. 어떻게 좁아져 있냐? 그러니까 나의 문제 해결로서의 기도라면, 그죠? 자, 내가 가지고 어떤 현실, 내가 어떤 문제를 문제 해결에서의 기도라면, 기도는 물론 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 기도는 뭐냐면 소원수리예요. 그러니까 청구서예요, 청구서. 그러니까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는 문제 안에 기도가 갇혀 있는 거예요.
기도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과 나와 소통되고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그 놀라운 뜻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그 헌신된 걸 가지고 와서 축사, 즉 감사 기도했더니 그것이 풍성하게 누려진 거예요. 단지 그 오병이어의 기적 가지고 한 가족의 감사 기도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전체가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역사를 만들어낸 것처럼 우리의 기도는 청구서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는, 진정한 기도는 나를 통해 또는 제자들을 통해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뭐냐? 구속사역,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위해서, 전 세계 구속사역을 위해서 이루어진 이 하나님의 아들의 기도를 통해서 그 역사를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이렇게 제한되는 순간 우리의 기도는 우상숭배하는 자들의 소원 성취에 불과한 거예요. 그래서 되면 은혜고 안 되면 아니고, 되든 안 되든 내 요구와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기도가 아니고, 기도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자리인데 그 동원되는 그 동력으로 역사를 이루는 존재가 바로 우리라고 하는 그것이 가장 크고 가장 은혜로운 자리라는 거죠. 그래서 배 타고 막 사역을 하러 가는 것이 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순간순간 하나님이 동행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는 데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기도를 붙잡고 계시고 그리고 이것을 제자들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떤 경우든 이것을 그들의 인생에서 놓칠 수 없는 그런 자리여야 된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기도가 빠지는 순간 모든 것이 일이 되고, 그리고 그것은 결국은 어려움에 봉착할 수밖에 없고, 그때 오는 것이 뭐냐? 두려움이에요. 그리고 그때 보여지는 것은 뭐냐? 유령 같은 세상이에요. 그죠? 그래서 세상이 유령 같고 세상이 두려운 존재고 무서운 존재고 고통스러운 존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기도하는 순간 물 위에 어떤 존재가 있든 물 위를 걷는 놀라운 역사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요.
기도하는 공동체로 우리를 주님이 묶어주셨고 그 자리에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의 힘으로 이겨내고 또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뜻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면서 저희들 주님 앞에 주님의 뜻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소원이나 나의 요구나 나의 요청이 들어지는 자리가 아니라 기도하며 나를 교정하고 나를 바꾸고 나를 변화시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수고했습니다.